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쌍방향수업 업그레이드 2탄 천국같은 줌지옥 만들기 클래스룸 스크린 가지고 와봤습니다.
클래스룸 스크린.
옆에 계신 선생님은요, 자기소개 한번만 해주시죠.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반올림 스쿨에서 온 식쌤이라고 합니다.
아, 네.
반갑습니다.
유명하신 분.
아, 아닙니다.
<laughs> 반올림 스쿨의 수장. 네, 어렵게 모셨습니다.
네.
네, 오늘은 반올림 스쿨의 식쌤과 함께 쌍방향수업 업그레이드 2탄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 zoom 수업 하실 때 대기실 쓰세요?
네. 아니요, 저는 대기실을 따로 쓰지 않습니다.
아, 대기실 따로 쓰지 않으시고, 그럼 첫 화면을 어떻게 구성하세요?
네. 저는 첫 화면을 오늘 소개해드릴 이 클래스룸 스크린으로 구성합니다.
아, 클래스룸 스크린으로.
네.
아, 그럼 지금 화면에 제가 지금 띄워 놓을 건데요. 화면에 띄워지는 대로 첫 화면을 구성하신다는 거잖아요.
네네네.
저도 식쌤한테 이 정보를 듣고 쉬는 시간마다 요 클래스룸 스크린을 이용해서 쉬는 시간에 화면을 활용합니다. 클래스룸 스크린 어떻게 활용하는지 지금부터 같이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가시죠. 이렇게 하는구나.
자, 클래스룸 스크린은 구글 거니까요. 구글에서 한번 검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구글에서 클래스룸 스크린 검색하시면은 클래스룸 스크린 홈이라고 나옵니다.
네. 네, 저거 눌러주시면 됩니다.
네, 클릭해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시작을 하실 때 클래스룸 스크린 시작하시면 되잖아요.
네.
그쵸?
네네네, 맞습니다.
요게 클래스룸 스크린 launch라고도 나온다고요.
네, 이게 처음 들어오셨으면 아마 launch라고 뜰 때도 있을 거예요. 그게 영문 채널이라서 이제 영문 사이트에서 들어올 때 launch가 있는데 당황하시지 말고 launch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네, 눌러보겠습니다. 아, 이게 첫 화면인가 봐요.
아, 네네네.
오, 그러면 이때부터 설정을 한번 설명해 주시죠, 선생님.
그러면 제가 하나씩 만져보면서 설명을 드릴 건데요. 제일 먼저 해주시면 좋은 게 여기 톱니바퀴 모양이 있어요.
오른쪽 위에
네, 오른쪽 위에 설정으로 들어가셔가지고 언어를 한국어로 바꿔주겠습니다.
영어로 되어 있으니까 영어에 자신 있으신 선생님들은 영어로 그냥 쓰셔도 될 것 같아요.
네네, 지금 영어로 되어 있어서 아, 그쵸. 그러기도 되고 저는 자신이 없어서 한국어로 <laughs> 바꿨습니다.
아, 네. 저는 근데 자신은 없지만 있는지도 몰랐어요.
네.
<laughs>
<laughs> 그래서 그럼 첫 기능부터 한번 설명해 볼까요?
네. 이거 배경화면 멋있긴 한데 조금은 다른 걸로 바꾸고 싶어요.
네. 아, 바꿀 수 있죠. 또 바꿀 수가 있습니다. 여기 첫 화면이 배경화면을 바꾸는 버튼입니다. 여기 들어오면 이제 구글에서 제공해주는 다양한 이런 wallpaper 같은 배경화면이 있고요.
오, 네.
자, 그 다음에 이제 오른쪽에 보면 로컬 백그라운드라고 선생님들 사진을 이제 백그라운드, 배경으로 쓸 수가 있습니다.
아, 그러면은 우리 반 단체 사진이나 우리 반 뭐 풍경이나 이런 것들을 찍어가지고 처음에 대기 화면으로 해놔도 되겠네요.
네. 네, 맞습니다. 그래서 학급 사진 찍으시면 저는 보통 요거 해놔요. 요거 누르셔가지고 파일 업로드 하셔서 그걸 사용합니다.
어, 제가 제일 좋아하는 거는 저기 애니메이션에 불 있습니다.
네. 애니메이션에, 아, 맞습니다.
모닥불.
이거
저는 요거 학생들이랑 아침에 대기실에서 불멍하거나 쉬는 시간에 학생들이 불멍하게 이렇게 세팅해 줬습니다.
불멍. 아, 가만히 있겠는데요, 딱 애들이.
아, 그럼요, 그럼요.
아, 잡아두기 좋기 때문에.
줌에서 아주 침착하게 있습니다.
그 다음에 갈까요?
네.
이제 두 번째 설명 드리겠습니다. 두 번째는 여기 무작위 이름입니다. 무작위 이름.
아, 무작위 이름.
네.
요거 발표할 학생들 뽑는 것만 그런 걸 할 수 있겠네요.
네, 맞습니다. 여기 이름에도 볼 수 있듯이 무작위 이름 뭐냐면 그냥 무작위로 뽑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네.
1, 2, 3, 4, 5, 6.
3, 4, 뭐, 네, 번호 적고 이제 한번 뽑아볼까요?
이렇게 번호 적고,
네, 뽑아볼 때는 여기 choose 버튼을 누르면 됩니다.
뽑아볼게요.
이렇게 슉슉슉슉.
오, 오, 뽑힌다.
네, 4번.
4번, 이렇게.
네. 네.
근데 이거 지금 프로가 아니어가지고 저장이 안 돼 있을 거 아니에요?
네, 맞아요. 이게 단점은 뭐냐면, 단점은 아니고 공짜로 제공해 주니까 구글에서 감내하고 쓰셔야 되는데 이게 저장이 안 돼요.
음.
예를 들어 이렇게 끄잖아요. 그리고 다시 누르면 없어져 있어요.
아, 다시, 아하.
그래서 한번 입력하시면 끄지 말고 쓰시고요. 만약에 난 너무 불편하다, 근데 난 돈이 많다 이러면 프로를 결제하셔도 됩니다.
음. 아, 아니면은 저 같은 경우는 컴퓨터 메모장에다가 이렇게 적어 놓은 다음에 그 다음에 쓰시면은 바로 컨트롤 C, 컨트롤 V에서 발표할 학생들 쓰시면은 뭐 빠르게 쓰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네. 네, 맞아요. 따로 파일 저장해 놓고 쓰셔도 됩니다.
네, 다음 기능 설명해 주시죠.
네, 다음 기능은 여기 주사위 기능입니다. 이게 이제 전자주사위가 나오는데요.
아,
그래서 주사위 하나, 여기 뭐 굴리기, 두 개 굴리기, 세 개 굴리기 이렇게 있습니다.
아. 우리 수학 교과서 가르칠 때 보면은 보통 주사위 가지고 하는 뭐 문제들도 많고요.
네,
뭐 학생들한테 뭐 어떤 문제를 제시해 줄 때도 주사위로 랜덤으로 뽑아서 할 수도 있고 이거 가지고도 학생 뽑을 수도 있겠네요.
맞아요, 맞아요. 네. 네, 이거 가지고도 이 번호가 충분히 표시가 되기 때문에
앞번호 뽑습니다. 뒷번호 뽑습니다. 뭐 하면 되겠네요.
네, 맞아요. 그리고 교실에서 수업을 하실 때도 쓰시면 또 좋습니다.
음, 네.
요거는 그냥 간단하게 이렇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네 번째 기능은 좀 재밌는 기능인데요. 소음 수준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아, 이거는 그 온라인 말고 등교 수업 때 쓸 수 있는 기능 아닌가요?
네네, 맞습니다. 이게 뭐냐면 컴퓨터 마이크랑 연동된 건데요. 지금 마이크에 저희가 말할 때마다 요게 게이지가 올라가잖아요, 지금.
아, 지금 110데시벨, 130데시벨.
아, 네, 맞습니다. 요렇게 요 게이지가 마이크가 먹는 소리에 따라서 올라가는데, 이제 등교에서 아이들이 너무 시끄럽다.
아,
그럼 선생님이 수업 종지 쳤는데도 너무 시끄럽다면 이거 켜놓고 그냥 가만히 있으면 돼요.
아,
아이들 이제 이 색깔에 따라서 눈치를 채고 영 만들기에 도전을 하더라고요, 애들이.
그래서 요거 한번 써보시면 좋습니다.
등교 수업 때도 좋구나, 이게.
네네. 그래서 요 민감도도 선생님이 설정해 주실 수가 있고요. 최대치를 몇으로 할지 요것도 정해 주실 수가 있고, 만약에 일정 수준을 넘었다 하면 알람이 울리게끔도 설정을 해 줄 수가 있습니다.
다음 기능은 이게 클래스룸스크린 요게 꽃이죠, 꽃.
네, 저도 이거 핵심으로 보는데요. 자, 요 미디어 기능입니다.
네.
요거에서 이 미디어 버튼을 한번 잠깐 눌러볼게요. 이제 미디어 버튼을 누르면 이제 네 가지 기능이 나옵니다. 네 가지. 네.
제일 많이 사용하시는 기능이 이미지와 유튜브 기능이겠죠?
이제 네. 네, 맞습니다. 이미지와 유튜브 기능을 주로 사용하는데요. 이미지를 누르면 여기 이미지 업로드 파일이 나옵니다.
네.
한번 눌러봐도 될까요?
네.
이렇게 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아이들이랑 zoom에서 화면 공유 키셔가지고 이렇게 띄어나서 보여줄 수가 있습니다.
그럼 zoom에서 화면 공유를 할 때는 요 화면을 공유하면 되겠네요. 전체 화면을 공유해 놓고 이런 식으로 하면 되겠네요.
네네네, 맞습니다. 네, 이렇게 사진을 띄워놓을 수도 있고, 자, 이제 이번에 유튜브로 한번 가볼까요?
요거는 정말 좋은 기능이죠.
아, 이거는 약간 우리 반을 카페처럼 연출할 수 있다, 이런 느낌인데요. 또 자, 잠깐 유튜브로 들어가 볼게요. 여기 보면 유튜브 주소 치는 곳이 나와요.
네.
요 잔잔한 팝송으로 가겠습니다.
네, 들어보겠습니다.
네, 약간 요거를, 자, 요거에서 링크를 따오는 겁니다.
네, 그럼 공유 눌러서 링크 복사해서
공유해서, 네, 복사. 자, 이거 꺼주시고, 자, V 해주시면 요 조그마한 이 앙증맞은 창 안에 유튜브가 들어오게 됩니다.
컨트롤 V.
네, 그래서 여기서 재생을 해주시면 이제 이게 지금 멈춰있는 배경이라 그렇지 움직이면 조그맣게 또 움직여요. 그래서 약간 우리 특히 고학년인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음악 듣는 거 좋아하잖아요.
그렇죠.
이런 식으로 설정을 해놓고 아침을 맞이하시는 겁니다.
그러면 zoom 수업에 들어가자마자 음악이 나오면서
음악이 나오면서 이제 불멍을 때릴 수 있는.
그런 방식으로 저도 쉬는 시간에 이렇게 세팅을 해놓는데요.
네. 네.
쉬는 시간에 이렇게 노래를 틀어놔주고 그 다음에 이제 글쓰기 기능이 좀 이따 나올 거잖아요. 그런 방식으로 세팅해 줄 때 아주 유용합니다.
여섯 번째는 QR코드인데, 이거는 등교 수업 때 선생님이 직접 QR코드를 만드시면 이렇게 그 주소를 여기 입력해주면 이렇게 QR코드가 만들어져요. 그래서 이거는 등교 수업 때 사용하기 좋습니다.
그러면 직접 이렇게 촬영하면 바로 그쪽으로 가지는 건가요?
네네. 그래서 선생님들이 막 예를 들어 다른 툴들 많잖아요.
<clears throat>
뭐 구글 설문지, 교실 가서 구글 설문지를 한다.
네.
아니면 뭐 패들렛 같은 데 접속시킨다. 이럴 때 그냥 저기 TV 화면에 이거 찍어가면 돼. 이렇게 하면 됩니다.
엄청 유용하게 이거는 소음 수준하고 같이 해서 등교 수업 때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자, 다음으로는 이제 화이트보드 기능인데, 그리기 기능인데, 여기다가 이제 그림판이 하나 만들어지는 거예요.
네. 간단한 그림판을 이렇게 창으로, 저는 사실 요 그림판을 사용하기도 하지만
네. 네. 네.
<laughs> 1탄에서 설명드렸던 판서펜, 요 클래스룸이랑 판서펜이랑 저는 같이 사용하거든요.
네. 맞습니다.
그러면은 이게 아주 제가 제 생각대로 학생들이 쏙쏙 들어갈 수 있도록 정리를 딱 해줄 수가 있어요.
네.
그래서 요 그리기 기능도 있다는 거, 간단하게 빨리 그리고 싶을 때는 그리기 요거 기능 사용하시면 됩니다.
네. 맞아요. 네. 그 다음으로 가는 건 이제 이 문자. 요게 사실상 이제 두 번째 꿀 기능입니다.
그쵸.
네.
이것도 판서펜으로도 쓸 수 있지만 여기다가 이렇게도 바로 사용할 수도 있는 겁니다.
네네네. 바로바로 이제 알림장 역할을 하거나 이제 몇 시까지 들어와라 이런 거 쓸 때 간단하게 자판 쳐주시면.
처음 대기실에서 이렇게 노래 틀어놓은 상태에서 8시 50분 수업 시작, 구어책을 준비하시고 학생 여러분은 온라인 수업 환경 만들기. 그럼 요게 이렇게 안내와 함께 노래가 나오는 대기실을 만드는 거군요.
네네. 네, 맞습니다. 그래서 저는 보통 전날 알림장을 여기 띄워놔요.
아, 전날 알림장을 띄워놓으시는구나.
네, 전날 알림장 띄워놔서 이제 학생들 혹시 준비 못한 게 있거나 숙제를 빼먹은 게 있다 하면 이걸 보고 알아서 하고 있습니다.
네.
그 다음으로 가볼게요. 활동 표시입니다.
네.
이제 이 활동 표시도 이거 눌러보면 다양하게 이제 활동이 나와요. 예를 들어 선생님이 그냥 활동을 주다가 지시하고 싶으실 때 이 버튼을 누르시면 각각의 버튼마다 그 이제 선생님들이 수업에 쓰실 수 있는 그런 게 그 지시사항이 있거든요.
이건 약간 온라인보다는 등교 수업에 좀 더 맞겠네요.
네. 네, 맞습니다. 그래서 뭐 침묵하기, 속삭이기, 이제 친구들이랑 토의해보기, 그 다음에 함께 이야기해보기, 요렇게 네 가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네. 이런 방식으로. 네. 그 다음 기능 가시죠.
네, 그 다음에는 신호등인데요. 실제로 신호등이 하나 나옵니다. 네, 신호등이 나와가지고 이제 시작하면 이제 시작하세요. 뭐 활동 시작 때 이걸 켜놓고,
초록불일 때는 활동 시작하는 거.
네, 그 다음에 이제 활동 이제 정리해주세요 할 때는 이제 노란불.
학생들하고 약속하기에 따라서 신호등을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저는 이제 활동 끝낼 때는 빨간불 이렇게 하는데, 방금 이제 문수쌤이 말씀해 주신 것처럼 학생들과의 미리 약속을 해놓고 선생님이 각각의 불을 눌렀을 때 이제 행동사항을 정해주시면 됩니다.
저는 신호등 기능보다 보통 그 다음 기능을 많이 쓰더라고요, 저는.
네, 맞습니다. 사실 이 기능도 굉장히 좋죠. 보통 선생님들 플래시로 많이 쓰시는데 바로 타이머입니다.
네, 맞습니다. 요거는 그러면은 저 같은 경우는 쉬는 시간대, 요즘엔 zoom 수업이어가지고 조금만 더 주고 있는데, 그래도 학생들이 화면을 봤을 때 zoom 수업 시간, 쉬는 시간이 얼마나 남았는지 이렇게 확인하는 방법으로 이렇게 타이머를 이렇게 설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네, 그래서 선생님 원하는 시간마다 이제 초 단위로 설정을 할 수 있으니 이제 방금 타이머처럼 소리도 나니까 꼭 사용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네, 그 다음에 또 타이머와 함께 이제 타이머가 있다면 스톱워치도 있죠.
네, 시간이 얼마만큼 가는지.
스톱워치. 네네, 이것도 켜두시면 이렇게 알아서 반응 제고 랩 타임도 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아이들이랑 이제 줌놀이 할 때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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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랩 찍어 놓으면 이제 차례차례 그 시간을 기록할 수가 있습니다.
이것도 엄청 좋네요.
네.
그 다음 저는 띄워놓는 게 보통은 시계 띄워놓습니다. 시계.
네.
이게 지금 8시 50분에 수업 시작이니까 내가 시계를 보고 지금 몇 시인지 판단을 해서 수업을 시작하는지 이런 것들을 알 수가 있겠네요.
네. 그리고 이게 시계가 사이즈에 따라서 이렇게 커지기도 하고 이렇게 숫자만 나오기도 합니다. 그래서 선생님 취향에 맞게 쓰시고,
네. 저 같은 경우는 학생들이 그 바늘시계도 볼 줄 알아야 된다고 생각이 들기 때문에 바늘시계까지 좀 키워서.
이렇게 해놓겠습니다.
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이제 달력.
오늘 날짜.
네, 캘린더 기능이 있습니다.
네.
이것도 캘린더처럼 이렇게 쓰셔도 되고 아니면 오늘 날짜만 딱 위에 이렇게 띄워두셔도 됩니다.
그럼 이렇게 세팅을 해놓은 상태에서 제이쌤 같은 경우는 저 메모장이 알림장이 될 수도 있고, 이런 세팅을 해놓은 상태에서 아이들이 들어오면 잔잔한 팝송과 함께 아니면 잔잔한 동요와 함께 아침을 맞이할 수 있겠다는 점.
네. 그렇죠. 네. 네. 아마 시작하시면 하루의 수업이 달라지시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네. zoom 수업하면은 보통은 저희가 PPT 화면 해놓고 딱 멈춰 있는 상태 하기 때문에 학생들이 언제 뭐 해야 될지도 모르잖아요.
네네네. 네.
그리고 수업을 하다 보면은 학생들이 내가 뭐 하고 있는지도 모르니까 그런 것들을 판서펜이나 클래스룸 스크린이라고 같이 이용을 하시면은 zoom 수업이 보다 조금 더 업그레이드가 되실 거예요.
네. 네. 네, 맞습니다. 더 이상 이제 화면 끈 깜깜한 화면으로 아이들을 맞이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네. 네, 이제는 대기실 안 쓰셔도 되겠습니다. 근데 오늘 이렇게 클래스룸 스크린, 네, 연수를 해주셨는데요.
네. 아, 연수는 아니고.
채널 홍보 기회 한 번만 드릴게요.
아, 알겠습니다. 몇 초 이런 거 있나요?
아, 네.
<laughs> 네. 자, 아이들과 함께 하고 싶을 때 놀이가 너무 궁금하다. 어디로 가면 되죠? 바로 반올림스쿨. <laughs> 제가 이거 이렇게 하는 건가요?
네, 맞습니다.
네. 자, 아이들과 함께 하고 싶은 에어로빅, 아니면 선생님들에게 유용한 툴, 아니면 아이들과 함께하는 재미난 놀이, 다 어디에 있습니까? 바로 반올림스쿨에 있습니다.
반올림스쿨 링크 해드릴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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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과 좋아요 <laughs> 부탁드릴게요. Uchichoding과 함께.
네, 오늘 이렇게 반올림스쿨 식쌤과 함께, 네, 클래스룸 스크린 알아봤습니다.
네.
선생님들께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